오늘은 꽈리고추를 가지고 간장 조림을 하겠습니다. 이 꽈리고추는 한 봉지에 320g인데요. 1,500원을 주고 사왔답니다. 꽈리고추는 꼭지를 따서 씻었습니다. 꼭지를 딴 무게는 300g입니다. 국물 멸치를 그 머리와 내장과 뼈를 발라내고 다듬었습니다. 이 손질한 국물 멸치의 무게는 60g이 되겠습니다. 먼저 손질한 국물 멸치를 넣고 살짝 볶아줄게요. 자, 이렇게 멸치가 볶아졌으면 꽈리고추를 넣어주겠습니다. 꽈리고추를 넣고 이렇게 양념을 해주겠습니다. 멸치가 타기 때문에 불을 끈 다음에 양념을 해주겠습니다. 먼저 물을 300ml 부어주겠습니다. 자, 물을 부어줬으면 이제 불을 다시 켜서 약한 불에 놔줄게요. 약한 불에 놓고 국간장을 4스푼 넣어주겠습니다. 둘, 넷. 그 다음에 진간장은 2스푼을 넣어주겠습니다. 불을 중간으로 좀 키워줄게요. 다진 마늘 반 숟갈 넣어주게요. 다진 마늘 반 숟갈 넣어줄게요. 다음에 맛술을 3스푼 넣어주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이제 바글바글 끓여주겠습니다. 설탕을 한 숟갈 넣어주겠습니다.
다음에 이제 뚜껑을 덮고 익혀주겠습니다. 이제 국물이 절반 익었으면 고춧가루를 반 수저 넣어주겠습니다. 고춧가루를, 참기름을 한 수저 넣어줄게요. 이제 국물도 자작자작하게 쫄아들었고요. 고추도 다 말랑말랑하게 익었으므로 이제 불을 꺼주겠습니다. 올리고당을 한 숟가락 넣어주겠습니다. 통깨를 한 수저 넣어주겠습니다. 맛있는 꽈리고추 멸치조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럼 간이 맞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보니까 꽈리고추는 약간 매콤하고 이 멸치는 좀 쫄깃쫄깃하고 국물은 단짠단짠합니다. 국물을 이렇게 먹어봤더니 단짠단짠해요. 이렇게 설탕하고 물엿이 들어가서 좀 달짝지근해요. 그래서 이렇게 같이 먹었을 때 짭조름해요. 짭조름하고 요즘 꽈리고추가 매운가 봐요. 여름철이라. 짭조름합니다.